안녕하세요. 디바제시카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마인크래프트 일 점 영 점 영 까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음, 일단은 그거를 깔려면요. 네, 헬로페 때문에 네, 좀 죄송합니다. 일단 그걸 깔려면요, 네이버에 들어가야 되는데요. 네이버에 들어와서 마인크래프트 영, 아, 죄송합니다. 일 점 영 점 영 휴대폰 설치라고 치고 블로그에 들어갑니다. 그러면 여기 맨 위에 마인크래프트 모바일 휴대폰 소름주의 일 점 영 점 영 설치 회원가입 X 이게 있는데요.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있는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. 그러면 이 초록색 이거를 누르시면요, 이렇게 다운로드가 시작이 돼요. 어, 됐다. 이렇게 다운로드가. 저는요, 어, 빨리 마인크래프트가 깔려서 처음으로 마인크래프트 방송을 찍어보고 싶네요. 근데 이게 상당히 느리네요. 제가요, 일 점 영 점 영에는요 뭐가 깔렸는지 잘 모르는데, 음, 뭐 어쨌든 이렇게 일 점 영 점 영을 깔 수 있게 됐네요. 그러면 여기까지 디바제시카입니다.